개인 맞춤 의료 시장 규모에 따른 정밀 의료. 개인 맞춤 의료란 정확히 무엇일까요? 개인 맞춤 의료, 개인 맞춤형 의료, 개인 맞춤형 의료. 유전체학과 표적 치료법을 중심으로 시장은 정확하고 환자 맞춤형 솔루션을 통해 의료 환경을 혁신하고. 개인 맞춤 의학이 중요한 이유, 적절한 치료, 적절한 환자, 부작용 감소, 조기 발견, 비용 효율적, 환자 역량 강화, 미래 예측, 정밀 의료의 부상. 개인 맞춤형 의료 시장의 성장 동력, 유전체 발전, 만성 질환 증가, 표적 치료제 수요 동반 진단, 헬스케어 분야의 빅데이터 및 AI, 지역 동향, 북미 시장 선도 기업 약 44%, R&D 첨단 의료, 그리고 강력한 바이오테크 입지를 바탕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아시아 태평양 가장 빠른 성장, 질병 부담 증가, 알라스, 저렴한 혁신, 알람 수요 급증 유럽, 꾸준한 성장 대형 제약 회사와 적극적인 규제 지원 중남미 및 중동 신흥시장, 헬스케어 투자 증가세, 개인 맞춤 의학 시장 주요 기업. Future trends and opportunities, genomic breakthroughs, artificial intelligence and big data, biomarkers boom, digital health, global reach, bioconvergence.